어, 노원에서 오셨습니다. 노원 어린이극장 김병호 예술감독님 오셨는데요. 인형 관객, 인형극과 관객 사이에서 바라본 인형극의 최근 흐름과 동향, 이런 제목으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뭐 발제나 이런 게 익숙진 않지만, 어, 제가, 어, 이게 흐름과 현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라고 하는데, 어, 저를 좀 돌아보게 됐어요. 이제 그 권 대표님도 그런 이렇게 논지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저도 이제 시골에서 어, 일정한 시간에만 전기가 공급되고 그 시간에 티비를 선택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고 어른들이 켜놓은 걸 잠깐 보는 뭐 이 정도였는데, 어, 도시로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뭐 도시로 이주를 많이 했, 했잖아요, 가족이. 그래서 광주라는 도시로 이주를 하면서 이, 이 티비에서 그 바람피 삼형제인가 뭐 이런 그 인형극을 보게 됐고, 그거는 뭐 이렇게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어, 이상화 선생님, 제가 이제 연극을 하게 되면서 이상화 선생님한테 본인이 그, 이, 그 티비 방송을 주도하셨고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부리부리 박사는 정확히 제가 기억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인형극을 처음 제가 접한 이제 그런 작품이 티비로부터인데, 아마도 그 시대엔 거의 그, 그러지 않았을까. 어, 연극과 인형극 사이, 그리고 관객과 인형극 사이. 어, 제가 이제 행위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제가 꿈꿨던 건 행위자였지만 실제로 직업으로 택하면서는 사실은 매개자여야겠다는 예, 선택을 했어요. 제가 연극을 안 하려고 하다가 어, 한다면, 어, 직업으로 이걸 선택한다면 매개자여야 되겠다. 그 선택을 하게 됐던 계기는, 어, 모두가 창작자이길 바랐어요. 에, 상당히 그 이제 역량 있는 극단에 입단을 했는데 구십구 퍼센트가 창작자였고 매개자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자청해서, 어, 관객과 아, 연극이 만나는 매개자가 되겠다. 뭐 자청해서 시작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런 어, 관점에서, 어, 좀, 어, 이, 그, 오늘 발간된 이 책자 내용을 쭉 받아보면서, 실제 이제 저하고도 이렇게 이제 인연이 있는, 어, 인형극을 하시는, 어, 선생님들이 이렇게 기록을 하셨던 것도 저한테는 좀 특이하게 와닿았어요. 뭐냐면 통상적으로 이런 기록들이 되게 뭐 전문가를 떠나서 이론가들이 되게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그걸, 어, 창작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또 제가 익히 작품 과정들을 다 이렇게 보고 현장에서 같이 경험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기록했다는 것도 좀 굉장히 좀 깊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 어, 내용들 속에서도, 어, 이렇게 맞닿아 있는 부분도 있고, 어, 꼭 제 과거를 돌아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있었고, 그래서 좀 특별하게 와닿고 제 스스로를 좀 이렇게 돌이켜보는 어, 계기가 됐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쭉 이제 아까도 뭐 강준혁 선생님 얘기도 나오고 뭐 이렇게 이제 하는데, 어, 제가 이제 연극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인형극을 접하게 된 게 이제 센터 파랑새 극장입니다. 그 우리 인형극회 서인수 대표 이렇게 작품이었는데, 어, 티비에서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어, 인형극이나 이 극장에서 하는 인형극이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그때 이제 제가, 어, 그 실제로 인형극을 처음 접했던 그 작품의 경우. 그러다가, 어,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연극을 하면서도, 어, 그 러시아의 진귀한 콘서트라는 그 작품이 국내에 초청되는데, 어, 이 국내 유통을 좀 누가 맡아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제 그 아는 연출 소개로, 어, 제가 이제 그 초청하신 대표님을 뵙게 되면서, 어, 그 진귀한 콘서트라는 작품을 처음 대하면서, 어, 저는 정말 <laughs> 어, 상당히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정말 경이로운 경험을 했는데, 어, 국내 직업으로 연극을 하고 있으면서도 국내 연극에서 그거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감동을, 어, 그, 어, 행위뿐만이 아니고 그 인형을 대하는 예술가들의 태도에서부터 정말 어, 다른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경이로웠다고 할까요? 그래서, 어, 그 여덟 개 지역인가를 투어했는데 정말 혼신을 다해서 관객 한 명 한 명, 어, 이렇게 끌어들이는 그런 그 에너지로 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걸 계기로 해서, 어, 어쩌면 이제 그런 영향들이 어, 제가 어, 어린이 연극을 십 년만 하겠다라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된 어, 배경이 아니었나, 이제 그런 생각을 어, 이번 이, 어, 이 정리해 놓은 원고를 보면서 어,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어, 춘천 어, 인형극제 첫 해에 에, 그 강준혁 쌤을 이제 저도 사실은 인연이 좀 깊은데, 제가 이제 기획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준혁 쌤 사, 대학로에 있는 사무실에 좀 여유 공간이 있어서 그 공간을 어, 연극인 사랑방으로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낮 시간에 어르신들이나 원로 선생님들 이렇게 그 차값이 비싼 그 카페에 가 계시지 않고 어, 연극인 사랑방에 이렇게 오셔서 어, 시간을 이렇게 보내실 수 있는 이제 공간을 활용을 했었는데, 어, 어느 날 어, 선생님 사무실에 정말 어, 우리가 통상 그 만드는 이런 포스터 사이즈가 아니라 좀 큰 사이즈였어요. 바른손이라 펜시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마크가 있었고, 굉장히 그 뭐랄까 좀 아름다운 포스터? 너무 눈에 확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춘천, 이제 제일 회 춘천 인형극제라는 이제 포스터였는데, 그래서 어, 그 포스터에 이끌려서 사실 일 회 그 어리, 어린이 회관에서 그 개최됐던, 그래서 아마 일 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굉장히 흥분됐던 어, 그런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 그걸 계기로 해서 어, 뭐 매년 이제 제가 뭐 인형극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매년 오진 않았지만, 어, 어느 땐가 이제 이, 이 공, 공간, 이 춘천 인형극장이 만들어지, 그 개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그 이후로 아마 이제 상당히 자주, 어, 인형극제에 참가하게 되고, 많은 이제 인형극인들하고 이렇게 교류가 있었고, 제 스스로가 이제 그, 뭐 그런, 어, 영향에서였을 거라고 이제 그 추측이 됩니다만은, 아시테지하고 이제 인연이 되면서, 어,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한 십이, 삼 년 정도 아시테지에 정말 헌신적으로, 어, 역할을 하게 되면서 인형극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이제 그런 인연을 맺게 됐는데, 어, 그 과정에서, 어, 기존에 이제 그, 이렇게, 에, 통상적으로 이렇게 인지돼 있던 인형극하고 좀 다른, 어, 제가 그 진귀한 콘서트에서, 어, 경험했던 그런, 어, 그 수준의 국내 작품들을 이제 만나고 접하게 되면서, 어, 그, 이, 이 첫 작품이 저한테는 그 갈래 이야기라는 작품이었어요. 그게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인천의 어느 소극장에서 제가 어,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어, 이렇게 공감하지 못했지만 초창기에 이 작품의 힘을 저는 상당히 신뢰해서 어, 국내보다는 해외에 이렇게 좀 어, 소개하게 되는 그런 어, 인연이 있었는데, 그 힘이, 그 신뢰가 어, 그렇게 그 힘을 발휘해서 어, 인형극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 그런 역할까지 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어, 제 스스로도 어, 제가 연극을 하지만 어, 그 이렇게 한 번씩 어, 인형극에 기웃기웃하게 되는, 그래서 연극 안에 인형이 착용되거나 응용되거나 이런 어, 영향을 받을 정도로 어, 그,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이 근래에 와서 이제 에, 생각을 해보면, 아까 이제 인형극제가 지금 삼십이 회 이상 이렇게 이어오면서 이렇게 좀 굴곡이 있, 있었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는 어, 우리 스스로 현장 예술가들 스스로 좀 어, 이렇게 오류가 없잖아 있기도 했지만, 어, 관에서 이렇게 그, 어, 어떤 그 현장에 대한 신뢰 없이 이렇게 관여하게 되는, 그리고 어, 행정의 구조가 바뀌면서 그 역할을 해야만 하는 쪽에서만 그냥 판단해서 어, 현장에 무시되는 이제 그런 사례들도 좀 봤었는데, 어, 요 근래 이제 인형극제가 이렇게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고, 또 시립극단이 만들어지고, 또 인형인들 뭐 협동조합이 만들어지고, 또 그 조합의 힘으로 어, 전국에 있는 그, 그 아까 이제 축제들이 많다고 했는데 그런 축제의 장에 새로운 좀 활력을 불어넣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역시 답은 어, 현장에 있고 우리 안에 있다, 뭐 이런 어, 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우려하고 계신 이제 학교까지 이렇게 어, 그 준비가 되다가 뭐 이렇게 정치적인 뭐 영향으로 이렇게 좀 우려스러운 지금 상황이 있다고는 하는데, 어, 그런 것 역시도 어, 뭐 오늘 이런 어, 그 백년사를 정리하듯이 우리 스스로가 이 저변을 어, 확보하면 저는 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고, 어, 제 스스로도 어디에 의존해 오지 않았던 그런 그 관성이 있기 때문에 늘 그, 이, 그 인형극을 하는 분들이든 연극을 하는 분들한테 답은 우리한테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어, 인형, 춘천 인형극제가 이제 어떤 시작점이었다면 지금은 인형극제라고 지금 명명되어 있는 인형극제가 지금 열다섯, 여섯 개 이상 지금, 어, 전국에서 어, 개최되고 있거든요.